수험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순천향대학교 입학사정관실입니다. 먼저 저희 순천향대학교에 관심 가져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이 자료는 순천향대학교 면접에 대해 안내해드리고 예시 동영상을 소개하여 면접 준비에 도움을 주고자 제작됐습니다. 안내되는 내용은 예시와 참고자료에 불과하니 꼭 자신만의 이야기를 통해서 고등학교 재학 중 지원 학과를 위해 노력해오신 여러분의 열정과 의지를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학생부 종합전형 면접일은 모집 단위별로 지정돼 있으니 반드시 자신이 지원한 학과의 면접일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면접 절차에 대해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수험생 여러분께서는 안내된 지원 학과의 면접일에 면접 대기실로 입실 시간 내에 입실하셔야 합니다. 면접 대기실에 입실하시면 면접 진행 요원이 수험생 여러분의 신분을 확인합니다. 신분 확인을 위해 수험표와 신분증을 반드시 지참하시기 바랍니다. 신분 확인이 끝나면 면접 대기실에서 대기 후 면접 순서에 따라 면접실로 이동하여 면접을 보게 됩니다. 면접실에는 면접평가위원 2명이 10분간 학생부와 자기소개서를 바탕으로 내용의 진위를 확인하고 추가 질문을 통해 면접평가를 하게 됩니다. 다음은 면접평가 내용과 면접 팁에 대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순천향대학교 학생부 종합전형 면접평가 항목은 1단계 서류평가와 동일하게 학업능력, 전공 적성, 나눔과 배려 공동체 의식, 자기주도성, 발전 가능성입니다. 서류평가를 근거로 확인 면접을 시행하므로 무엇보다 학생 자신의 학교생활 기록부와 자기소개서의 내용을 숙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면접은 나에 대한 내용이기 때문에 본인을 분석하고 진솔하게 대답해야 합니다. 면접 팁에 이어서 유의사항 몇 가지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무엇보다 질문을 알아듣지 못한 경우 정중하게 질문 내용을 다시 물어보아야 하며 평가자가 답변을 잘 들을 수 있도록 천천히 또박또박 답변하고 손을 비비는 등 불필요한 행동을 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제 면접 예시 동영상을 보시겠습니다. 이 동영상은 면접을 준비하는 수험생 여러분의 이해를 돕기 위해 제작된 것이므로 이 동영상이 면접의 정답은 아닙니다. 앞에서 안내해드린 면접 유의사항을 잘 숙지하시고 수험생 여러분이 고교 재학 시절 노력해왔던 내용을 자신만의 이야기로 설명하는 것이 가장 중요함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수험생 여러분의 합격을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순천향대학교 입학사정관실에서 안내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수험번호 1번 지원자 맞습니까?
네.
우리 순천향대학교에 지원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요즘 날씨가 많이 쌀쌀해졌는데요. 우리 학교 찾아오는데 불편함은 없었나요?
네, 전철로 학교 앞 신창역까지 왔고 대학교에서 제공해준 버스로 면접장까지 와서 불편함은 없었습니다.
오늘 면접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하겠습니다. 면접은 총 10분 정도 진행이 되고요. 면접관 2명이 지원자의 서류를 보고 궁금한 점에 대해서 확인 면접을 실시할 것입니다. 면접 질문에 대해서 정해진 답변은 없습니다. 고교생활 중에서 자신이 해왔던 것을 편안한 마음으로 솔직하게 답변하면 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면접을 시작하겠습니다.
네, 지원자는 학업 부분에서 성적 향상을 위해 복습 노트를 만들어서 자투리 시간을 이용했다고 기록했는데요. 처음에 적응하기가 참 힘들었을 텐데 이를 습관화하기 위해서 어떤 노력을 해왔는지 설명해 주시겠습니까?
처음에 복습을 시작할 때는 야간 자율학습 시간만을 이용했습니다. 하지만 생각외로 그 시간 안에 끝내지 못할 경우도 많았고 수업이 끝난 지 몇 시간이 채 되지 않았는데도 기억이 잘 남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수업 내용을 오래 기억할 수 있는 방법을 고민하던 중 자투리 시간을 이용하면 복습할 때 도움이 될 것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자투리 시간을 이용한 복습하기에 시도했습니다. 자투리 시간 복습하기는 쉬는 시간 10분 중 3분에서 5분 정도를 50분 동안 배운 수업 내용의 키워드를 중심으로 가볍게 읽으며 정리하는 방법이었습니다. 이러한 자투리 시간 복습으로 야간 자율학습을 이용해 충분히 복습을 끝낼 수 있었고 수업 내용도 기억에 오래 남았습니다. 쉬고 싶은 욕구를 참고 나 자신과의 싸움에서 이겨야 한다는 강한 의지로 공부를 하다 보니 수월하다는 것을 깨달았고 투자한 시간과 노력에 비례하게 전반적인 성적이 향상되었습니다.
지원자의 학생부와 자기소개서를 보면 금융 전문가에게 분석력, 해결 능력이 필요하고 이는 수학과 관련이 있다고 생각해서 자율동아리로 수학과 관련한 매스메이트라는 활동을 했다고 했는데요. 그렇게 생각한 이유와 활동 내용에 대해서 설명해 주시겠습니까?
앞으로 제가 공부하게 될 금융 관련 분야는 다른 사회 부분에 비해 급격한 변화가 빈번하게 일어나고 사회적 영향도 다양한 형태로 나타나고 있다고 알고 있습니다. 이러한 특성을 갖춘 금융 전문가라고 한다면 현재 금융시장에 대해 정확히 분석하고 있어야 하며 이에 따른 문제가 발생했을 때 분석한 능력을 바탕으로 해결해야 하는 능력이 필요하기 때문에 분석력과 해결 능력이 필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저는 이 능력을 키우기 위해 새로운 공부를 하는 것보다는 현재 고등학교 교과목 중 문제를 풀기 위해 분석해야 하고 해결해야 하는 수학 과목과 유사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수학의 단순한 문제풀이가 아니라 문제를 풀 수 있는 다양한 방법을 분석하고 토론식으로 풀어가는 수학 자율동아리 매스메이트에 가입해 활동했습니다. 개인적으로 문제를 풀고 바로 답을 확인하는 방식보다는 친구들과 함께 문제를 풀어가는 과정에 집중하며 토론하면서 금융 전문가가 갖추어야 할 자질인 분석력과 해결 능력을 키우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토론한 내용 중에 기억에 남는 것이 있나요?
수학2 과목의 마지막 단원에 속도, 가속도와 미분이라는 단원이 있습니다. 그 단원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앞 단원의 공식도 알아야 하고 응용된 문제가 많기 때문에 풀기 힘들었습니다. 먼저 친구들과 속도, 가속도에 대한 개념부터 정리하고 미분 공식을 활용해 문제를 풀어보았습니다. 이렇게 토론 방식은 저에게 생각하는 폭을 넓혀줄 뿐만 아니라 여러 단원의 공식도 자연스럽게 암기될 수 있도록 도와주었습니다.
지원자는 독서 활동을 열심히 한 것 같아요. 경영 또는 경제에 관련한 독서 활동 중에서 지원자에게 가장 의미 있었던 책을 소개해주고 배운 점을 얘기해주세요.
저는 예일대 교수 아빠에게 배우는 경제 이야기라는 책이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현재 우리나라에는 커피 전문점이 수도 없이 많이 있습니다. 이렇게 커피 전문점 운영은 어쩌면 진부한 직업일지도 모릅니다. 또한 많은 커피 전문점들이 새로 생기고 없어지고 있습니다. 특히 영세한 사업가나 개인이 운영하는 커피 전문점의 더 큽니다. 스타벅스의 경우 창립자인 하워드 슐츠가 20년 만에 시가 254억 달러에 달하는 억만장자가 되었고, 스타벅스의 글로벌한 성장의 이유에는 하워드 슐츠의 전략적인 경영이 뒷받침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첫째, 전 세계 13,000여 개의 매장을 보유해 방대한 소비자 규모와 둘째, 도시의 번잡한 교차로에 위치해 임대료는 비싸지만 사람들이 자주 이용할 수 있고 엄청난 광고 효과로 소비자들의 신뢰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셋째, 많은 사람들이 해외의 어느 곳에서도 익숙한 스타벅스의 커피를 마실 수 있는 글로벌화와 마지막으로 스타벅스의 주식이 주식시장에 상장되며 자금 융통뿐만 아니라 브랜드를 공고히 하고 인지도를 높일 수 있었습니다. 기업이 단순하게 물건을 많이 판다고 성장하는 것이 아니라 판매하는 물건에 대한 알맞은 경영 전략을 세우고 적재적소에 실현할 수 있는 경영 전략을 세우는 것이 기업을 성장시킬 수 있는 방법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우리 지원자는 고교 생활 중 교내 다양한 체험 활동을 한 것 같아요. 교내 자기능력 개발 프로젝트라는 걸 한 것 같은데요. 이 프로그램에 대해서 설명해 주시고요. 그 활동을 통해서 배우고 느낀 점이 무엇인지 설명해 주세요.
자기능력 개발 프로젝트는 저희 학교에서 학생들의 자기 주도성을 키워주기 위해 스스로 더 공부하고 싶은 과목이나 개발하고 싶은 능력을 주제로 선정해 자기 주도적으로 학습하는 활동을 말합니다. 저는 교과 공부를 하는데 저의 가장 큰 단점이 무엇이며 시급하게 고쳐야 할 점을 생각해 보았습니다. 처음에는 나름 열심히 공부하고 있다고 자부해서인지 단점이 쉽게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제가 수학을 공부할 때 공식 암기도 하지 않고 급하게 문제풀이를 하면서 실수가 잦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개념 먼저 공부하고 문제풀이를 할 수 있도록 개념 쌓기 및 수학 문제풀이를 통한 수학적 능력 향상 프로젝트라는 주제로 활동했습니다. 계획을 세운 이후 문제풀이보다는 개념을 익히는 것에 더 많은 노력을 기울였고 문제풀이는 개념을 이해했나 확인하는 수단으로 활용하였습니다. 또한 틀린 문제를 오답노트에 작성하며 개념을 다시 한번 확인했습니다. 자기능력 개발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목표로 하는 것을 꾸준히 실천하면 못 이룰 것이 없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다음날 수업을 미리 인터넷으로 들어오는 교내 이러닝 활동에 참여해서도 이런 마음가짐으로 공부하다 보니 주요 과목인 국어, 영어, 수학 부문에서 우수한 성적을 거두게 되었습니다.
지원자의 자기소개서를 보면 토론식 수업 과정에 참여를 잘 하지 않았던 친구 때문에 어려움이 있었다고 했어요. 이를 해결한 사례를 소개했는데요. 이때 지원자는 그 상황을 어떻게 해결했는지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세요.
2학년 물리원 수업 시간은 토론식으로 종종 진행되었고 저는 조장의 역할을 맡게 되었습니다.
조장이 되어 토론이 원활하게 진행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뿐만 아니라 조원들이 오늘 토론한 내용을 모두 이해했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습니다. 토론 수업을 진행하는 도중에 한 친구가 집중을 하지 못하고 계속 졸았습니다. 그 때문에 다른 친구들도 집중을 하지 못해서 수업이 원활하게 진행되지 못했습니다. 몇 번을 더 지켜봤지만 그 친구의 수업 태도는 변함이 없었습니다. 조장인 저는 다른 친구들에게 피해를 주는 것을 막기 위해서 그 친구에게 수업 시간에 왜 자꾸 조느냐고 물어봤습니다. 그 친구는 수업 내용이 어렵고 이해가 가지 않아서 지루하다고 답했습니다. 그 이유를 생각해보니 조별활동을 할 때 조원들 각자의 관심과 이해를 고려하지 않고 처음부터 다 함께 문제를 같이 풀었기 때문에 그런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또한 다른 친구들도 모른다고 하면 피해가 될까봐 안다고 하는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조원들과 진행 방법에 대한 의견을 모아 각자 문제를 풀어본 뒤 모르는 부분을 정확히 이해하고 토론하는 방식으로 바꾸게 되었습니다. 그 결과 그 친구뿐만 아니라 다른 조원의 수업 참여도도 높아졌고 학기 말 조별활동 평가 1등을 하게 되었습니다.
면접 시간 동안 답변하느라 고생 많았습니다. 짧은 시간이었지만 지원자에 대해서 이해할 수 있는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 면접 결과는 12월 6일에 저희 대학교 입학처 홈페이지에 공지될 예정입니다. 이제 나가셔서 진행자의 안내를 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